제가 여기서 이기면 스피드 출전합니다. 네, 1대0이요. 다시 한번 집중해. 디디우님 제가 이길 줄 몰랐죠. 이길 줄 모르고 하트 한 개라 한 거지. 저 재원이 스피드 이길 줄 알아요. 아직 지킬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한방 싸움. 자, 2대0. 준현아 기다려라. 지금 너 그 다음 타자 개월드 간다. 개월드 손 풀고 있어라. 지고 울면 안 된다. 개씨의 대결 가겠습니다. 진정한 개가 누군지. 아, 장관부터 깨고 와야 되나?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재현씨. 와, 나 저거 당할 뻔했어. 아, 뭐 이거 봐드려야 되나?
안녕하세요.
조용하다고? <laughs> 아, 진짜 이거 잘못 시작했어. 자, 이거 두 번째니까 본게임. 아, 재현이 나한테 피곤하다 했어, 여러분. 아, 재현이 원래 저거 잘해요. 어제 연방하는 거 보셨잖아. 제가 운동장에서 제가 재현이 이긴 거예요. <laughs> 잠깐만, 따라올 것 같은데 이거. 어! <laughs> 잠깐만.
아, 예, 0대1, 0대1, 0대1 가시죠. 예. 0대1. 잠깐만, 차 바꿔야 되나? 자, 0대1. 좀 따겠습니다, 이걸로. 자, 광고는, 네, 재현이도 건이는 이길 수 있어요. 준현이는 모르겠지만. 아이고, 망했는데, 잠깐만. 오케이. <laughs> 아, 잠깐만. 아, 매크로로 공격하지 마세요, 그 장건씨. 아, 매크로 공격 당했다, 잠깐만. 으아! 아씨, 아, 광고 처음 졌다, 진짜로. 아, 매크로 공격 당해버렸다. 아씨. 잡으러 간다, 이제. 여기 이기고 계열 잡으러 간다. 채팅창 옆으로 뺐다. 와, 사네? 아! 아, 내 진짜 갑자기 심장이 아파, 갑자기. 잠깐만, 진짜로. 갑자기 심장이 아파. 건이가 져서 그런가? 진짜 이거 보여준다. 나도. 준아, 진짜 그 말하고, 아니, 그 말을 이기고 나서 해야지. 그 말하고 지면 어떡하려고. 진정한 개를 가리겠습니다. 확실히 빈틈이 안 보이긴 하네요. 예. 별거 없네?
기록도 있으니까 한 번 더 가보자고. 아, 직접 하면 내가 질걸? 따라갈 수 있어요. 예. 너무 너무 세게 쳤다. 잠깐만. 아, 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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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잘하네. 역시 스피드 에이스. 역시 스피드 에이스. 준현이 기다려주나? 잠깐만. 역시 스피드 에이스네요. 예. 준현 안되겠다. 너 이거 끝나고 아이템전 따라와라. 고릴라로 좀 혼 좀 내줘야겠다. 이거 끝나고, 예, 아이템 1대1 미션 하실래요? 오케이, 오케이.